수학 1단원 1차시 분수의 나눗셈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단원의 수학의 첫 차시는 그 단원을 공부하는 개념, 그리고 그 단원에서 나오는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분수의 나눗셈에서 보면 분수의 나눗셈을 알아볼까요? 뭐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일단 교과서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치 주먹밥을 먹고 싶어요. 어떤 재료가 필요한지 검색해 볼까? 보니까 참치 주먹밥인데 4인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찾았다. 4인분 기준 1인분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뭐 이렇게 적혔습니다. 1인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림은요. 안쪽에 있는 그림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있는 그림까지 보면 좀 잘라서 볼게요. 첫 번째 여기 쪽에 있는 그림은 매듭실 8분의 6m를 3등분하여 똑같은 작품 3개를 만든다면 작품 하나에 사용된 매듭실의 길이는 얼마일까 라고 했습니다. 뭔가 매듭실을 가지고 뭔가를 만드는 것 같은데, 네, 조건이 매듭실 8분의 6m예요. 그죠? 8분의 6m라는 것은 1m가 됩니까? 1m가 안 되는 거죠. 1m를 8등분 나누어서 8등분 나눈 것 중에서 그 6등분을 다시 3등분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작품 3개를 만들려면 매듭실이 얼마나 필요될까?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걸 나눗셈 식으로 하면 8분의 6 나누기 3이 되거든요. 그래서 배워야 될 것이 분수 나누기 자연수, 이게 나올 수 있겠다 겁니다. 분수 나누기 자연수. 두 번째 그림을 보겠습니다. 보면은 뭐라고 적혀 있냐면 식혜를 2분의 3리터를 3명이 똑같이 나누어 마신다면 한 명이 마실 수 있는 식혜 양은 얼마나 될까? 그래서 3분의 2도 결국 1보다는 작죠. 그래서 1보다는 작은데 이걸 4명이 나눠 마신다. 이것도 역시 분수 나누기 자연수가 될 겁니다. 그래서 몫이 얼마가 나오는지 그런 계산을 하는 게 되겠죠. 자, 한지 5장을 4명이서 똑같이 나누어 가진다면 한 명이 가진 한지는 몇 장일까라고 되어 있죠. 요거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예요. 뭐 이건 또 쉽게 보이죠. 그런데 이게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아요. 이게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으니까 이거는 몫이 이게 분수일 겁니다. 몫이 분수로 나올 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게 지금 치면 5 나누기 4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몫이 1이고 나머지가 1 이렇게 우리가 이제 요까지가 했는 것이 아마 3학년 때 했을 겁니다. 몫이 1이고 나머지가 1이라고 하는 요까지만 내면 될 텐데, 실제 생활에서는 이 나머지 한 장도 나눠 가져야 되거든요. 그럼 이 나머지 한 장을 어떻게 나누어 가질 건지를 배울 겁니다. 그래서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했는데 몫이 나누어 떨어지지 않을 때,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것을 어떻게 나누어 가질 것인지. 그래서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에 대한 몫, 이 몫이 분수로 나올 때 어떻게 할 건지를 이 단원에서 아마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3- 보면 지금 뭐라고 되어 있느냐? 이게 보입니까? 네. 19 나누기 5 하니까 몫이 3이고 나머지가 4다. 그러면은 이제 19개의 무언 19개를 5등분을 했다 이 말이죠. 19개를 5등분 하면 3등분이 나오고, 그러니까 5개씩 이렇게 묶음이 3개가 나온단 말이죠. 3개. 그리고는 4개가 남다 이 말입니다. 이 나머지 조각 이게 4개가 남다 이 말이에요. 이 4개가 남은 것을 다시 5로 나누어서 얼마가 나올 건지를 배우는 것이 이 단원에서 하는 거예요. 네. 다시 한번 볼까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인데 우리가 예전까지는 몫은 3이고 나머지 4다 이렇게 끝났어요. 그러나 이것을 나머지 4까지 나누는 거예요. 뭐로 나눕니까? 다시 5등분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요거 다시 풀어보면 이렇게 되겠죠. 19 나누기 3이라는 것은 19 나누기 2, 19 나누기 3이 5라는 것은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해봅시다. 15 나누기 5 요거 하고, 그 다음에 4 나누기 5 요렇게 지금 여기 나누기가 아니라 가운데 부분은 더하기가 되겠네요. 더하기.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이 이제 붙었다 이 말이에요. 요렇게 하면 요건 3이 되고 더하기 여기 얼마의 값이 나오겠죠. 얼마의 값이 나올 겁니다. 이제 요거를 이제 계산해 내는 거죠. 요거를. 자, 요까지는 앞에 했던 거고, 요까지는 앞에 했던 거고. 그래서 5분의 1과 크기가 같은 분수는 10분의 2, 15분의 3 같은 수를 이렇게 약분과 통분을 해가지고 통분을 해서 분모를 같게 해줄 수 있다는 거 우리는 앞에서 배웠습니다. 5학년 때. 요거는 4학년 때 배웠을 거예요 아마. 배울 내용은 자, 세 가지, 배울 내용 세 가지 여기 딱 정리해 놓는데 뭘 배우느냐? 요 세 가지를 배웁니다. 뭘 배우느냐?
여기 보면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첫 번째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이게 첫 번째 배울 거예요. 첫 번째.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인데 이걸 하나의 수로 나타낼 수 있는가? 이거는 이제 몫과 나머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몫과 나머지가 아니고 하나의 어떻게 딱 분수로 이제 몫이 뭐로 나온다? 이제 분수로 나온다 이 말입니다. 분수. 분수로 나오는 거예요. 그다음 두 번째, 분수 나누기 자연수. 아예 나누어질 수가 분수예요. 피제수라고 그러죠. 나누어질 수가 분수고 이 분수를 자연수로 나눈다. 요걸 해볼 겁니다. 분수를 자연수로 나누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분수를 자연수로 나누는데 이 분수가 가분수가 될 수도 있고, 분수 세 가지잖아요. 진분수, 가분수, 대분수가 있죠. 근데 대분수하고 가분수는 모양이 다르지만은 뜻하는 바는 비슷하기 때문에 어쨌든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 요거를 또 배웁니다. 그럼 한 가지 의문 있죠? 한 가지 안 나온 거 있어요. 뭐 안 나왔을까요? 맞습니다. 분수 나누기 분수 할까요? 안 할까요? 네, 6학년 과정에서는 요건 안 합니다. 요거는 아마 다음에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요까지, 요 세 가지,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그 다음에 분수 나누기 자연수. 좀 더 세분하게 하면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까지가 이 단원에서 배울, 분수의 나눗셈 1단원에서 배울 내용이 되겠습니다. 1차시, 분수의 나눗셈 1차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